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음성 군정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조병옥 음성군수가 6년 만에 한반도를 관통하는 제19호 태풍 솔릭으로 인한 피해 최소화를 위해 철저한 사전조치 및 대처 계획을 세우고 현장 점검을 벌여 눈길을 모았습니다. 태풍 솔릭이 발생해 한반도를 관통한다는 기상청 예보에 따라 음성군은 긴급 대책회의를 열고 기상 상황에 따른 사전조치 및 대처 계획 등을 점검했습니다. 또한 태풍 솔릭의 영향권에 들기 전 금왕 하상 주차장을 찾아 미처 피하지 못한 차량이 있는지 확인했고 집중 호우 시 하천이 범람하지 않도록 배수관 점검과 지장물 제거 등을 관련 부서에 지시했습니다. 이어 음성읍 용산리 복숭아 농가를 찾아 강풍에 따른 낙과 예방을 줄이기 위한 지주목 설치와 바람 저감막 상태를 살피고 해당 부서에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협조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한편 매우 강한 비바람을 동반한 태풍 솔릭은 내륙을 지나가면서 크기가 중형에서 소형으로 작아졌고 강도도 중에서 약으로 약해져 관내 농가에는 다행히 큰 피해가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음성군 성본산업단지 조성 사업이 기공식을 갖고 본격 착공에 들어갔습니다. 성본산단은 금왕읍과 대소면 일원에 4,332억 원을 들여 200만 3,579제곱미터 규모로 2019년 12월 말 준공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성본산단 조성 사업은 2013년 9월 음성군과 SK건설 주식회사, 토우건설, 한국투자증권이 공동사업 협약을 체결해 2014년 9월 특수목적법인 지분출자 및 주주협약을 체결했고 2016년 7월 일반산업단지 계획을 승인 고시했으며 2017년 5월 성본산업단지 주식회사 출자 등에 관한 조례를 제정해 현재 산업단지 용지를 분양하고 있습니다.
기쁘기가 그지없습니다. 그리고선 심사위원들하고 소방청 관계자들의 음성군민들의 뜨거운 열기가.
음성군의회가 추가 경정 예산안 심의 등을 위한 제303회 임시회를 개회했습니다. 음성군의회는 지난 29일 예산결산특별위원회와 주요사업 현지 확인 특별위원회를 구성하고 당초 6,044억보다 414억이 증가한 6,458억 원의 제2회 추가 경정 예산안과 15개 주요 사업에 대한 현지 확인, 그리고 상정 안건 등을 처리했습니다. 조천희 의장은 개회사를 통해 군민들이 그 어느 때보다 의정에 대한 관심과 기대가 높다며 당면 현안 사업들이 잘 반영되고 추진되는지 세심하고 깊이 있는 심사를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대소면 행정복지센터 잔디광장에서 청사 신축 이전에 따른 준공식과 축하 행사가 진행됐습니다. 이날 행사는 충북의 관문인 대소면 행정복지센터 준공을 기념하는 행사로 대소면 주민자치위원회가 주관한 제14회 주민자치센터 작품 발표회와 제15회 면민화합 열린음악회가 함께 개최됐습니다. 행사는 프로그램 수강생들이 그동안 배운 노래와 댄스, 풍물 등 10개 강좌의 실력을 마음껏 뽐냈으며 이어 열린 음악회에서 초대가수 공연과 면민화합 노래자랑에 참여한 주민들의 열창으로 행사장을 찾은 주민들에게 즐거움을 선사했습니다. 한편 대소면 행정복지센터는 2016년 7월에 착공해 연면적 4,770제곱미터에 지하 1층, 지상 3층의 규모로 지어졌으며 1층은 민원 행정서비스를 위한 사무공간과 주민 상담실이 배치됐고 2층은 면민들의 만남과 화합을 위한 대회의실과 소회의실, 3층은 대소면 주민자치센터 정보화 교육장으로 구성돼 있습니다. 행복한 웃음과 감동을 주는 찾아가는 거리공연 버스킹이 이번에는 맹동 혁신도시에서 진행됐습니다. 거리공연 버스킹은 문화예술 공연 부족에서 오는 문화적 소외감을 해소하고 음성군 문화예술 활성화를 도모하기 위해 진행되는 공연으로 읍면의 희망지역을 선정해 지난 6월부터 진행되어 왔습니다. 이번 거리공연 버스킹은 가수 이현주와 나연주, 임세훈 등 3명이 출연했으며 호소력 짙은 목소리로 주민들의 발걸음을 멈추게 했습니다. 출연진은 아름다운 강산부터 Way Back Home 등 젊은 층부터 중장년층까지 즐길 수 있는 다양한 노래를 불러 주민들에게 큰 호응을 얻었습니다. 음성군의 대표적인 관광 명소로 자리 잡을 백야목재 문화체험장과 백야수목원이 개장식을 갖고 본격 운영에 들어갔습니다. 백야목재 문화체험장은 8,325제곱미터의 부지에 건축 면적 1,545제곱미터로 지어졌으며 다양한 체험이 가능한 공간에서 목공 체험 지도사가 직접 만드는 과정을 지도하고 유아, 아동, 청소년, 성인을 대상으로 프로그램을 확대해 이용객들에게 즐겁고 보람 있는 목공 체험을 할 수 있도록 많은 프로그램을 준비했습니다. 특히 목재에 대한 친근감과 목재 홍보, 목공 체험 기회를 제공하는 등 다양한 목공예품 볼거리로 주민들에게 힐링의 기회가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음성군이 제4기 지역사회보장계획 수립을 위한 TF팀 위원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이날 위촉식에는 사회보장 관련 공무원과 학계 외부 전문가, 복지 관련 기관 관계자 등 32명을 TF팀원으로 위촉하고 위원들을 대상으로 제4기 지역사회보장계획 수립 경과 보고와 주민욕구 조사 결과, 의견 수렴 등의 순서로 진행됐습니다. 지역사회보장계획 TF팀은 지역사회에서 활용 가능한 복지 자원을 고려해 계획의 비전과 전략 목표를 제시하고 이를 달성하기 위한 핵심 과제와 세부 사업을 수립하게 됩니다. 소이면 충도리 작은 산골 마을에 주렁주렁 매달린 조롱박과 여주터널 무궁화 꽃잔치가 열려 마을 주민들의 얼굴에 모처럼 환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소이면 충도 삼리 마을회 주관으로 열린 제3회 조롱박 여주터널 무궁화 꽃잔치는 아름답고 행복한 마을 가꾸기 사업의 일환으로 매년 개최되고 있으며 조롱박을 수확해 마을 주민과 함께 서각 공예품을 만들어 품바축제나 인삼축제 행사의 작품 전시 및 판매 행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한편 이날 행사에서 주민들은 농악대 길놀이 공연과 합창, 축하 공연을 비롯해 주민 노래자랑까지 열려 무더위에 모처럼 함박웃음을 보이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습니다. 음성군과 극동대학교 만화 애니메이션학과가 추진한 2018년 농촌 재능나눔 지자체 활동 지원사업 벽화 그리기 활동이 완료됐습니다. 이번 벽화 그리기 활동은 감곡면 상우 1, 2 정동마을 일원에서 진행됐으며 극동대학교 만화 애니메이션학과 재학생 10명이 참여했습니다. 벽화는 복숭아 농사를 짓는 마을이 많은 만큼 마을의 특성을 살려 복숭아 꽃 테마로 벽화를 그렸으며 벽화 한쪽에는 복숭아와 관련한 시 한 수를 적어 벽화의 아름다움을 한층 더했습니다. 음성군과 음성요양병원이 의료복지 실현이라는 공동의 목적 아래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날 협약을 통해 음성요양병원에서는 음성군이 의뢰한 저소득 환자의 입원 진료비 중 간병비를 최대 60일간 무상으로 제공키로 했으며 음성군은 음성요양병원의 요청 시 환자에 대한 복지 서비스 지원을 적극 협조해 주기로 했습니다. 음성군에 거주하는 북한 이탈 주민의 지역사회 적응을 돕기 위한 회의가 군청 2층 상황실에서 진행됐습니다.
이번 지역협의회의에서는 2017년 사업에 대한 실적 보고와 2018년 지원 사업에 대한 협의가 이루어졌으며 실질적인 북한 이탈 주민들을 위한 지역협의회가 될 수 있도록 지난 5월 개정된 음성군 북한 이탈 주민 정착 지원에 관한 조례에 따라 북한 이탈 주민 대표 유옥이 씨와 대한적십자봉사회 음성지구협의회 여성부회장 이혜숙 씨 등 2명을 신규 위원으로 위촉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음성읍 석인 1, 2 원충이 마을이 산림청 주관으로 시행된 소각 산불 없는 녹색마을 만들기 우수마을로 선정됐습니다. 소각 산불 없는 녹색마을 만들기는 영농철을 앞두고 불법 소각 행위를 사전 차단하고 산불 예방을 위해 산림청에서 2014년부터 시행하고 있습니다. 음성읍 석인 1, 2는 이장을 중심으로 자발적인 불법 소각 근절로 올 상반기 산불이 단 한 건도 발생하지 않아 우수마을로 선정됐습니다. 다음은 주민들의 생활에 필요한 정보를 제공하는 알림마당 시간입니다. 음성군 수도사업소가 지하수 오염 방지를 위해 지하수 방치공 찾기 운동을 9월까지 추진합니다. 지하수 방치공은 하수를 끌어올리기 위해 지하에 설치했다가 이용이 종료된 후 수질오염 방지를 위한 조치 없이 버려진 관정으로 방치공 찾기는 9월까지 읍면사무소를 통해 조사 실시하게 됩니다. 이를 통해 조사된 지하수 방치공은 관정 입구를 폐쇄하고 재활용이 가능한 관정은 관측정 등으로 활용하게 됩니다. 이상으로 음성군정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